팔자주름 무작정 채우면 원숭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elegangseung 임재승 원장입니다. 여러분, 어느 부위가 처졌을 때 갑자기 확 노화를 느끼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팔자 입가주름을 꼽으실 거예요. 원장님, 저는 많이 웃어서 팔자주름이 생긴 것 같아요. 이거 리프팅으로 당기면 이렇게 좋아지겠죠? 이렇게 질문을 엄청 많이 하시는데요. 근데 그거 아세요? 팔자주름은 꼭 많이 웃어서 생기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가끔은 표정이 거의 없는 분들한테 더 깊고 뚜렷하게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누구는 필러를 맞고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시고 어떤 분들은 얼굴이 부자연스러워지고 심지어 하관이 도드라지는 그런 원숭이상이 되기까지 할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이후로는 병원에 가서 팔자주름 없애주세요, 당겨주세요 이게 아니라 제 팔자주름은 어떤 유형인가요? 라고 먼저 묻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팔자주름의 실체. 과연 주름인가 경계선인가, 이것을 짚어봐야 되는데요. 보통 주름이라고 하면 종이가 구겨진 것처럼 피부 표면이 접힌 거라고 생각하시죠. 물론 그런 주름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민하는 깊은 팔자주름은 주름보다는 경계선에 가까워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얼굴이 뼈 위로 근육, 지방, 피부 이렇게 층층이 쌓여있는 구조인데, 이런 구조들이 나이가 들면서 노화로 혹은 구조적인 다른 이유로 층들이 조금씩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 광대 쪽 살은 중력 때문에 아래로 내려오고 하는 반면에 입 주변의 근육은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좀 더 많은 거죠. 이렇게 내려오려는 힘과 버티는 힘이 만나는 지점, 거기가 바로 팔자주름인 거예요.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산에서 흙더미가 내려오다가 커다란 바위에 걸려서 탁 멈춰버린 그런 느낌인 거죠. 그 멈춘 지점에 골짜기가 생기게 되고, 이런 걸 이해해야 아, 단순하게 선을 지우는 게 답이 아니구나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두 번째, 내 팔자주름은 어떤 타입일까? 여러분, 저는 팔자주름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는데요. 꼭 이 두 가지로 나누는 게 정답은 아니지만 환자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약간 단순화해서 설명드리면 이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타입은 위에서 눌린 팔자, 가장 흔한 케이스입니다. 저처럼 볼살이 조금 있거나 탄력이 떨어져서 광대 쪽 살이 팔자선 위를 덮어버리는 경우예요. 웃을 때 팔자 위쪽 살이 툭 튀어나와 보인다면 이 타입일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 타입은 아래가 꺼진 팔자, 얼굴 전체에 살이 좀 없고 마른 분들, 혹은 코 옆에 기저부가 유난히 움푹 들어간 구조를 가진 분들이에요. 이거는 덮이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꺼져 있는 경우예요.
원장님, 시청자분들이 집에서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지금 거울을 한번 보세요. 손가락으로 광대살을 대각선 위쪽으로 살짝 밀어 올려 보시는 거예요. 살을 올렸더니 주름이 쫙 하고 펴진다? 이거는 눌리는 타입이에요. 저도 꽤 많이 펴지는 느낌이죠. 반면에 살을 올려봐도 주름의 깊은 골이 그대로 남아있다? 이거는 바닥이 꺼졌거나 피부 자체가 접힌 꺼진 타입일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이렇게 간단하게 나눠지진 않지만 그래도 집에서 손쉽게 구분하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실제로는 이 두 가지 타입이 믹스되어서 혼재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눌린 타입이 강한 분들은 주름을 없애겠다고 아래에 필러로 계속 채우게 되면 얼굴이 점점 평평해지고 인중이 길어 보이게 되는 이런 원숭이상이 되기 쉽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어떤 유형에는 어떤 치료가 좋은지 제가 실제로 하는 그런 치료 방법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아마 많은 분들이 팔자주름 처진 건 실리프팅으로 당겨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리프팅을 권하지는 않는 편이에요. 억지로 당겨 놓으면 표정이 어색해질 수도 있고 결국 무게 자체가 줄지 않으면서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흔합니다. 또 손으로 당긴 것만큼의 실리프팅 효과가 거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많이 권해드리진 않아요. 팔자주름의 개선에서 저는 당기는 치료뿐만 아니라 가볍게 만들기, 여기에 더해서 처지는 거 받쳐주는 치료에 함께 집중하고 있어요. 첫 번째, 눌린 타입. 눌린 타입의 경우 광대살이 내려와서 팔자를 누르고 있는 이런 건데요. 이런 분들은 얼굴에 짐을 얹는 것과 같습니다. 억지로 이 위에 짐을 끌어올린다고 과연 이게 해결될까요? 그렇지는 않아요. 이 짐 자체, 이 무게 자체를 좀 줄여줘야 돼요. 그래서 지방의 부피 줄이기, 온다리프팅이나 지방분해 주사 같은 팔자선 위에 덮고 있는 두툼한 지방층을 약간은 가볍게, 부드럽게 정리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온다 같은 장비로 지방세포를 좀 줄여주고 지방분해 주사로 그 부위의 부피를 줄여주는 거죠. 이것만 해도 팔자 위에 얹힌 언덕이 낮아지면서 주름이 확실히 부드러워집니다. 두 번째는 바닥에 밀착시키기. 이것은 울쎄라나 슈링크 등 약간 하이프 장비를 이용하면 좋은데요. 무게를 줄였다면 이제 느슨해진 피부를 바닥에 딱 붙여야겠죠. 초음파 에너지로 근막층까지 깊숙이 자극해주는 울쎄라나 슈링크 같은 시술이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비유하자면 헐거워진 옷을 건조기에 돌려서 내 몸에 딱 맞게 핏하게 맞추는 것, 그런 느낌과 비슷해요. 이렇게 부피는 줄이고 밀착력은 높이면 얼굴 라인이 자연스럽게 정리되면서 팔자가 좀 더 부드러워지는 거죠. 두 번째, 꺼진 타입. 반대로 바닥이 꺼진 분들은 채우는 것이 확실히 핵심이긴 합니다. 여기서 실력이 갈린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필러가 볼륨적으로는 가장 좋은데 필러는 확실히 정교한 타겟팅 시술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주름선을 따라 길게 넣는 게 아니라 코 옆에 가장 깊이 꺼진 부분, 이 뿌리 부분에 확실한 볼륨을 주면서 라인도 필요하면 약간씩은 정리해주는 그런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러를 단단히 고정해서 기둥을 세워줘야 위에서 눌려도 필러가 옆으로 퍼지지 않고 팔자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필러 말고 자가 콜라겐 유도가 되는 쥬베룩 볼륨이나 레디어스 같은 시술. 내 얼굴에 이물질로 채우는 게 정말 싫다, 이런 분들에게 가장 많이 권하면서 하고 있는 시술이죠. 입가에 미세한 주름에 콜라겐 생성 촉진제를 결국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러한 것이 내 살을 서서히 차오르게 하면서 꺼진 바닥을 부드럽게 메꿔줍니다. 이건 마치 마룻바닥 밑에 서서히 새 흙을 채워넣는 것과 같아서 시간이 갈수록 결과가 아주 부드럽게 좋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원장님, 팔자주름을 아예 지워버리는 게 가능한가요?
사실 저는 그게 조금 무리되고 위험한 생각인 것 같아요. 팔자주름을 완전히 영으로 지우면 인중이 길어 보이고 얼굴이 좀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져요. 갓 태어난 아기들도 웃을 때 팔자주름이 집니다. 저도 너무 팔자주름을 없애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영으로 아예 팔자주름을 없앨 수가 없어요. 제 목표는 백이었던 주름의 깊이를 이십, 삼십 정도로 줄여서 피곤해 보이는 그림자를 지우는 거예요. 주름을 아예 없애는 게 아니라 얼굴의 입체감을 부드럽게 살려 노화된 인상을 좀 더 활기 있게 만드는 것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치료의 방법을 알았다면 나에게 맞는 방법을 정해야죠. 저는 이걸 엘리베이터와 계단으로 좀 쉽게 설명해 드리는데요. 엘리베이터는 필러와 같은 시술이에요. 일 층에서 십 층까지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올라가죠. 시술 직후에 거울을 보면 바로 주름이 흐려지는 개선된 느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면접이나 결혼식 혹은 이벤트가 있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계단은 콜라겐 재생주사나 써마지 울쎄라와 같은 탄력 시술을 하시는 거예요. 한 칸 한 칸 올라가듯 조금은 천천히 하지만 부드럽게 좋아지는 방식이에요. 당장의 변화는 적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 어딘지 모르게 인상이 부드러워졌네? 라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으세요. 어떤 게 더 좋냐고요? 정답은 없어요. 본인의 팔자 유형에 따라서 지방을 줄여주고 볼륨을 채워주고 당기거나 붙이는 방법들을 알맞게 선택하는 것이에요. 다만 빠르고 즉각적인 변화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엘리베이터를, 느리지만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싶으신 분들은 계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의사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속도에 맞춰 가장 안전한 길을 안내하는 가이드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단 여기서 팔자주름 개선 시 필러를 선택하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했으면 하는 주의사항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절대로 과한 용량은 금지입니다. 제가 필러 시술을 정말 많이 하고 좋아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한 가지는 적절한 용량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팔자 부위는 좀 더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과한 팔자 필러는 하관의 도드라짐을 유발할 수 있기에 팔자에 필러 시술을 할 경우 필요한 양보다 조금 줄여서 시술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것만은 꼭 알고 상담 가세요. 여러분, 팔자주름의 치료의 목적은 주름을 완전히 없애서 영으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갓 태어난 아이들도 웃을 때 팔자가 생기고 팔자가 있는 얼굴이 더 자연스러운 얼굴입니다. 팔자가 없으면 오히려 가면처럼 보이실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인상을 방해하는 깊은 골을 완화해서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자연스럽게, 좀 더 덜 늙게 보이게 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첫째, 내 팔자가 눌린 건지 꺼진 건지 확인한다. 둘째, 무게를 줄일지 볼륨을 채울지 우선순위를 정한다. 세 번째, 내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치료의 속도를 정한다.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어도 병원에 가서 상담받을 때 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내 팔자주름 유형이 헷갈리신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